오케이. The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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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ay. 어? <laughs> 소이. 아, 씨.
뭐야? 야, 네가 뽑았어? 네가 뽑았냐고 이.
<laughs> 이랄.
어,
나 돈 존나 모았어.
당겨. 씨발 당겨. 당겨, 씨발. 야, 씨발놈들아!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이 개새끼야! 다 밀려라, 씨발! 야, 이
4원밖에 안 줘, 이 씨발 이거.
씨발. 아니, 존나 뚫어져라 쳐다보네, 이 새끼들.
<laughs> 눈깔만 튀어나오는 거 진짜 진짜 징그럽다, 진짜.
<laughs>
응가. <laughs> 매달렸다. <laughs> 아, 이거 몇 마리 붙으면 날아다니잖아.
그거 두 마리 붙으면 날아다니, 아! 두 마리 붙으면 날아다닐걸?
오.
아. 야, 야.
야, 저 어디까지 날아가? <laughs> 저 새끼 어디까지 날아가?
야, 존나 귀여워, 씨발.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뭐야?
야, 어디까지 가?
뭐야, 얘네 뭐하냐?
야, 어디까지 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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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뭐야, 뭐야?
가자, 가자, 가자.
미친년.
뭐야, 씨발, 존나 귀여워.
요즘 두 마리 붙었는데?
어?
오오오 오.
<laughs>
냅두고?
안 떨어지지 이거. <laughs> 이 새끼.
떨어져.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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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밀어.
야, 이 개!
야, 뭔 일 있어? 뭔 일?
야, 들어가, 존나 무서워,
<laughs> 야, 안에 들어가 봐.
어?
씨발.
안에 들어가 봐. 안에 들어가
아니,
들어가 보라고?
봐.
들어가, 존나 무서워.
뭔데? 어, 여기.
야, 이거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야, 레지기가스.
왜 내 뒤에 가게?
아, 안 나오는데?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이거 뭐야 이거?
호연이가 말한 게 이 맵 아닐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뭐 소리 들려, 뭐.
뭐야 이거? 너 버튼?
Don't touch me?
어?
어?
<laughs> 이런 씨발.
씨발 만지 말라고 이거. 어, 깜짝이야, 씨발.
오, 뭐야 여긴?
생겼는데 이 맵?
야, 또 뭐? 어, 야!
이게 계속 같이 가야 돼, 씨발.
같이 가!
당신은 어디 있어?
야, 같이 가!
빠빠이. 빠이빠이.
야, 같이 가!
빠빠이. 뭐야, 저거 뭐야?
3층 가볼까요?
지금 있는 거 아니야?
오!
뭐야, 방금 뭐야?
저 뭐야, 방금. <laughs>
어디가?
이거 뭐임? 뭐 그냥 어디?
이게 뭔지 생겼나 본데? 오!
뭐야, 선물인가?
얘들아, 1층에 폭시 있어, 씨발.
1층 갈까요?
2층에 있는 거야? 아, 아무것도 없네.
어, 1층 가볼까? 1층 한번 갈까?
어제 버튼 누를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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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새끼 누구야? 오, 씨발. <laughs> 이 개새끼들.
야, 밑에 있어.
오!
야, 어떡해.
어? 응? 몰라, 버려. 쓸모가 없어.
아야, 또 있어요.
뭐지, 이거? <laughs> 플러스 원인가?
뭐야?
뭐지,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대체. 아무것도 없다.
어, 아무것도 없어, 진짜. 오, 씨발?
아, 이 새끼 또.
진짜.
뭐하냐? Hi. 너도 그렇게 죽었죠?
윤석아! 윤석아!
<laughs>
넘어가지고 못 봤네 이거.
Hi.
강제 실망이고요.
있어라.
저 새끼들 존나 멍청해 보인다.
그니까.
<laughs>
없는데? 그냥 가야 되나?
열쇠가 있어야 돼.
거리 구경이나 해볼까?
여기 터렛 있다.
어?
오, 야, 야.
어디?
야야.
어?
저 앞을 뚫어야지 뭐가 나오지 않을까?
오케이. 뚫어 송태섭!
야, 여기 아니야! 뭐야, 지뢰.
잠깐만, 야, 지하철.
지뢰 소리. <laughs> 야, 씨발, 누가 홍재열이 됐는데? 진짜.
<laughs> 진짜 포선 같잖아.
<laughs> 머리채 잡혀서 가는 거 봐.
야, 죽었냐?
야, 이 새끼 뭐야? 야, 잠깐만, 야, 이 새끼 뭐야?
야야, 꿀, 야, 꿀벌, 꿀벌, 꿀지, 꿀지.
도망가.
야! 잠깐만!
이 새끼 뭐가, 야, 이 새끼 가면이야!
야, 이 새끼 가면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어, 야, 가면 맞는 거 같아.
에이, 딱 봐도 연기야, 딱 봐도 연기야.
아니, 야, 가면을 쓰고 있잖아, 지금!
맞아,
아니, 쓰고 있다니까, 가면을? 이거 진짜라고!
아니, 들고 있는 거잖아, 이거.
아니, 근데 방금 이거 있을 리가 있나?
아니야, 들고 있으면 저렇게 안 돼!
어이, 씨발! 야, 씨발, 아니잖아. 야, 빨리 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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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해!
야, 진짜 맞잖아, 씨!
씨발, 얘는 막. 그리고 사과만
지금 보자 거인.
야.
뭐야? 저 뭐야?
야, 잠깐만.
저기 뭐 떠있는데 저거?
씨발! 야, 씨발, 어떡. 야, 지옥이야. 야, 개지옥이야, 씨발. 아, 이런 씨발. 야, 권호선 좆됐다. 권호선 좆됐다.
뭐해?
Oh my god. Oh my god. 씨발.
좋아하세요.
아, 저리 가세요. 괜찮아요. 아, 네.
자,
야, 윤성아, 윤성아, 윤성아!
할게요. 들어.
어우, 병신들 그냥 뭐해.
아니, 뭐야.
혼자 가면
그냥 개판 났다, 씨발.
에이 DJ 스핀 씨.
너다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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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 있다, 뭐 있다.
어디야? 어, 깜짝 놀랐어, 뭐야?
전호연이 미친 새끼, 뭐.
아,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오, 야, 진짜. 깜짝 놀랐네, 씨.
미친놈인 줄 알았네.
<laughs>
돌아가는 애 이제 여자. 오, 나 여자 할래.
나도,
<laughs> 씨발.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 윤도현이지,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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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해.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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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병신. 야, 병신들아.
야, 뭐해. 아유, 진짜.
병신들.
<laughs>
<laughs> 이 세계는 세 명이서 뭐야?
참나. 미치겠어. 야, 한 명씩 뭘 떠오르는 거야.
있는 게 없냐?
다 뒤진 것 같은데?
건너편 방에 뭐가 있는데? 저기 다음 방에? 1층에 아직 안 뒤지긴 했어, 다. 1층에 방 깊게 있거든? 소리 나지 않아?
어?
오! 뭐야, 이거 뭐야? 2층, 2층, 2층이야, 2층!
2층이야?
야, 야, 2층, 2층.
오, 야, 미쳤다.
오!
오, 야!
야, 와봐.
진짜.
와봐.
이것도 템 나와.
어? 뭐야, 오케이,
뭐 나왔는데? 누구 이거 떼면 되는 거 맞지?
시다, 시다,
아.
<laughs>
병신. 병신. 병신.
내 시체 때문에 너가 죽었는데.
유후.
야, 뭐야? 어?
야, 칠 수 있는 게 없어. 오!
오, 나이스 영웅.
야, 지렸다. 오, 때려, 때려, 때려. 야, 얘도 때려, 때려줘. 오!
어디가?
아니, 병신.
씨발, 가만히 있는
아니, 가만히 좀 있지, 씨.
뭐야?
오! 와!
<laughs> 개코미랑 마찬가지.
뭐야, 지니어스 누구, 뭐야 이거?
어?
야!
뭐야?
야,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여기다, 여기다, 캐스팅. 야, 누구, 야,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씨발. 야, 이 새끼 뭐야, 씨발.
아니, 병신들아, 뭐해?
아니, 씨발. 보너스 뭐야.
다 죽은 거 아니? 또 물어보세요.
병신들.
저 소리 잘못 들은 거 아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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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발.
미친놈들.
존나 강렬하네.
여기 다 있는데.
나 여기 있어, 여기. 점프하고 있는 애.
뭐야? <laughs> 아니, 개높이 뛰어.
나 핑 때문에 그래, 핑 때문에. 나 지금. 나 핑 때문에 가끔 더블 점프. <laughs> 오케이.
가자. 뭐야, 이거.
무사 도끼 날린다, 오버.
<laughs> 이 새끼, 야, 뭐야, 이거 있다, 이거.
오, 야, 자판기, 자판기. 여기요.
너, 다 넣어.
개쓰레기, 개쓰레기 아이템 줬어, 개쓰레기 아이템 내가.
너. 윤성이가 찾고 있던데.
오! 콜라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비쌀걸?
이야, 90원.
89, 89.
이거 80원, 씨.
야.
가끔씩 찌그러진 거 나오는
어?
어? 어? 얘 누구야?
때문에 뒤진 거 알면서도 계속 넣네.
야, 씨발.
어?
야, 나 왜 죽어?
<laughs>
왜? 야, 나 왜 죽었어?
너 저거에 먹힌 거야.
뭐지?
뭔 소리야 이거?
혹신가? 이거 없어.
이게 맵이 공식 맵이 아니어가지고 막힌 거야 내가 봤을 때.
가까이 있는데 더?
아, 2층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공식이 아니라
씨발. 씨발.
<laughs> 훌륭하도다 다 깔끔한 보기.
<laughs>
노진우, 김경민을 죽여!
뭐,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씨발. 이런 씨발.